양양양이 많아요.
닮았다.
어떤 취지? 이게 맞나?
어.
이게 맞나?
아니 갑자기 이렇게 온다고?
이게 맞냐고! 장염 따위한테 질 내가 아니야.
사람은 병을 못 이겨.
팔꿈치가 제 얼굴을 가격을 하는데 <laughs> 얼굴이 너무 아프구만. 그날 잠을 이루지 못하고 냉장고 앞에 계속 앉아 있었거든요. <laughs> 모기 물려가지고요.
아, 지금요?
예, 모기가 또 물렸습니다. 부위별로 대접하고 있잖아요.
되게 여기 와서 되게 망가져간 <laughs> 하루하루가. 뜨겁다. 조심해야 된다.
뭐라고?
이거 밑에 뜨거우니까 조심해야 된다.
아, 이미 한 번 됐어.
다리 벌리고 있어.
아, 뜨겁네 하고 <laughs> 발 멀리 댔대. 안다. 야, 근데 빗방울이 아까보다 좀 공격적이다.
어, 맞아. 그 아프다. 우박 같은 우박.
온 게 아닌데.
나 이러려고 한다. 괜찮아?
니 오늘 내한테 왜 이러는데 요즘에 하루에 하나씩.
내 핸드폰 어딨지? 폰만 괜찮으면 돼, 폰만.
잘 먹고
잘 먹고 잘 아프다 갑니다.
다음에 봅시다. 구독 한 줄, 좋아요 한 줄, 알림 설정 한 줄, 그리고.
구독 한 줄, 좋아요 한 줄, 알림 설정 한 줄, 댓글 한 줄.